최근 방송계에서 뜨거운 화제를 모은 한 장면, 바로 국민 엠씨 유재석이 이찬원에게 전화를 걸어 이찬원, 도와줘라고 외친 순간입니다. 이 말 한마디에 이찬원은 단번에 유재석의 유퀴즈 온 더 블럭 프로그램에 출연하게 되었는데 그 비하인드 스토리가 공개되며 많은 팬들의 관심을 끌고 있습니다. 과연 유재석이 이찬원을 프로그램에 초대한 이유는 무엇이었을까요? 그리고 이찬원은 어떤 마음으로 출연을 결심했을까요? 유재석은 최근 유퀴즈 온 더 블럭 촬영 중 출연자들에게 더 많은 웃음을 선사하기 위해 고민하던 중 이찬원의 이름을 떠올렸습니다. 유재석은 그동안 이찬원의 다채로운 매력과 진솔한 성격, 그리고 그의 인간적인 면모에 많은 관심을 가지고 있었고 이찬원이 가진 자연스러운 입담과 유머 감각이 프로그램에 큰 도움이 될 것이라 확신했습니다. 그래서 직접 전화를 걸어 이찬원에게 도와줘라는 말을 전한 것이었습니다. 그 순간 이찬원은 처음에는 의외의 전화를 받고 놀랐지만 유재석의 진심이 느껴졌고 결국 출연을 결심하게 되었습니다. 이찬원은 유재석과의 특별한 인연을 가지고 있으며 그의 제안을 거절할 수 없었고 마침내 출연을 수락한 것입니다. 이찬원이 유퀴즈 온 더 블럭에 출연하면서 그가 보여줄 새로운 면모에 대한 기대감이 커지고 있습니다. 이찬원은 그동안 트로트 가수로서의 활약뿐만 아니라 예능 프로그램에서도 뛰어난 엠씨감과 입담을 자랑해왔습니다. 특히 다양한 인물들과의 소통 능력과 자연스러운 유머로 대중들에게 큰 사랑을 받아왔습니다. 유퀴즈 온 더 블럭에서 이찬원은 예상치 못한 반전 매력을 발산할 것으로 보입니다. 유재석과의 케미스트리가 그 어느 때보다 완벽하게 맞아떨어질 것이라는 예측이 많고 이찬원의 인간적인 모습을 한층 더 드러낼 수 있는 좋은 기회가 될 것입니다. 이찬원의 팬들은 그가 방송에서 보여줄 진솔한 모습과 예능감을 기다리고 있으며 유재석과의 호흡이 어떻게 만들어질지에 대한 궁금증을 가지고 있습니다. 유재석과 이찬원의 인연은 이미 꽤 오래되었습니다. 이찬원은 여러 예능 프로그램에서 유재석과의 만남을 통해 자연스럽게 방송계에서 입지를 다져왔고 두 사람은 서로를 잘 이해하는 좋은 관계를 형성해왔습니다. 유재석은 이찬원의 따뜻한 성품과 남다른 유머 감각을 높이 평가하며 그를 예능계에서 큰 스타로 성장시킬 가능성이 있다는 것을 확신하고 있었습니다. 유퀴즈 온 더 블럭은 시청률과 화제성 모두에서 높은 평가를 받고 있는 프로그램으로 이찬원의 출연은 시청자들에게 신선한 즐거움을 선사할 것입니다.
특히 이찬원이 가지고 있는 친근한 이미지와 리얼한 매력은 기존의 출연자들과는 또 다른 다채로운 변화를 불러일으킬 것으로 예상됩니다. 이찬원이 유재석과 함께 유쾌한 분위기를 만들어낸다면 방송은 더욱 웃음과 감동이 넘치는 프로그램이 될 것입니다. 이번 이찬원의 출연을 통해 유퀴즈 온 더 블럭은 더욱 다양한 매력을 선보일 예정입니다. 프로그램의 핵심은 유재석과 출연자들의 상호작용에 있기 때문에 이찬원의 자연스럽고 유머러스한 면이 프로그램을 한층 더 풍성하게 만들 것입니다. 그리고 이찬원의 팬들뿐만 아니라 트로트와 예능을 좋아하는 모든 시청자들에게 새로운 즐거움을 선사할 것입니다. 이찬원과 유재석의 만남은 단순한 방송 출연을 넘어서 두 사람의 끈끈한 인연과 화려한 예능 케미스트리를 보여주는 중요한 순간이 될 것입니다. 이제 팬들은 이찬원이 유퀴즈 온 더 블럭에서 어떤 모습으로 시청자들에게 웃음과 감동을 선사할지 기대감을 가지고 기다리고 있습니다.